전병곤, 11번 조대현 선수 이상 5명 스타팅 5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현대백화점입니다. 0번 한재동, 3번 김무한, 19번 김상영 선수, 20번 이대건, 91번 유지훈 선수 이상 5명 스타팅 5입니다. 자, 유지훈 선수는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심판을 소개합니다. 김대훈 심판, 문성일 심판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주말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플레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플레이볼! 현대백화점 공격을 시작합니다. 현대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재동이 잡아냅니다. 한재동, 김완이 탑했습니다. 한재동 post play, pass out. Shot clock 5초, 이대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한재동, 유지훈이 다시 이대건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링에 닿지 않았습니다. 이효은 리바운드. 자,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이 됩니다. 미라콤 아이앤씨 전병건 들어가지 않고 이대건 잡아냅니다. 이대건, 김환, 파울, Free throw two shot. 미라콤 아이앤씨 7번 이효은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김환 free throw two shot. 라인 크로스. 자, 라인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 한재동 공격 리바운드 들어갑니다. 2포인트 한재동. 한재동 좋습니다. 한재동. 전병곤이 탑했습니다. 전병곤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전병곤. 미라콤 아이앤씨 볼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이대건, 김완이 치고 들어가. 그러나 볼 컨트롤 미스. 조대현, 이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대건 리바운드. 유지훈 2 플러스 1 3점. 2 미라콤 아이앤씨 볼. 김무한 다시 이대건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이대건의 슛이 조금 초반에 듣지 않습니다. 슛이 잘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전병건 안 막으면 던집니다. 전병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무한 리바운드, 김무한 속공 레이업 들어갑니다. 2포인트. 김무한 2포인트. 미라콤 아이앤씨 볼. 터치아웃. 미라콤 아이앤씨 볼. 전병건 3포인트. 전병건 3점 슛 하나 들어갑니다. 전병건 선수. 자, 점수는 7대5 두 점을 미라콤 아이앤씨, 현대백화점에 앞서갑니다. 김무한, 이대건, 유지훈, 들어가지 않습니다. 유지훈 다시 한번 공격, 현대백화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김무한, 김상영 들어갑니다. 2포인트. 김상영 2포인트. 미라콤 아이앤씨 임상동, 이효은이 다시 한번 임상동에게, 홍정우입니다. 홍정우 들어갑니다. 전병건 2포인트. 9대7 두 점을 현대백화점에 앞서갑니다.
밖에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들어갑니다. 2 플러스 1 3점. 유지훈 선수.
20번이 슛이 좋냐? 지난번에
미라콤 아이앤씨 조대현, 전병건 노카운트 파울이 우선입니다. 20번 이대건 선수 첫 번째 반칙. 임상도, 홍정호입니다. 홍정호
그렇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임상동이 잡아냅니다. 조대현 볼 컨트롤, 이호은, 조대현입니다. 다시 한번 임상동 크로스 패스, 전병건 베이스라인 쪽으로 들어가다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유지훈이 잡아냅니다. 김호환 그런 인터셉, 전병건, 임상동 들어갑니다. 2포인트. 임상동, 현대백화점 볼 베이스라인 쪽 유지훈 block shot, 홍정호. 그러나 임상동 잡아냅니다. 조대현 패스, 임상동 block shot. 한재동의 block shot이 나왔습니다.
블락 아니에요 지금?
지금 파울로 지적이 됩니다. 파울, free throw two shot 몇 번이에요?
몇 번 파울이에요? 0번이요? 네.
임상동 선수 free throw two shot 중에 1구는 들어가고 2구째 한재동이 잡아냅니다. 김환 왼쪽 45도입니다. 다 한재동 코너 김상영 들어갑니다. 2포 김상영 중거리 슛 오늘 잘 터져줍니다. 김상영 점수는 14 대 10 넉점을 현대백화점이 앞서갑니다. 조대현, 홍정호 인터셉트, 유지훈, 김환 다시 한번 유지훈에게, 아하, 이거 뭡니까? 이대건 중거리 슛. 오늘 이대건 슛이 조금 밀립니다. 예.
남은 시간 1분 50초. 김상동 block shot 한재동입니다. 한재동, 김완, 김완 그러나 파울. Free throw two shot. 미라콤 아이앤씨 조대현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팀 파울 두 개째. 선수 교체 13번 김진영 선수가 들어갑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완 선수, 김완. Free throw one shot. 남은 시간 1분 41초. 점수는 14대 10입니다. 남은 시간 1분 30초. 미라콤 아이앤씨 전병곤 in and out. 임상동이 잡아냅니다. 임상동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전병곤 오펜스 파울. 0번 전병곤 선수의 오펜스 파울. 개인 파울 하나, 팀 파울 3개입니다. 남은 시간 1분 16초. 걸립니다. 이훈 인터셉트. 이 조대현, 임상동, 전병곤, 전병곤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재동 리바운드. 야, 그거 아주 easy shot인데 그 정도면 또 놓치고 맙니다. 유지훈, 그러나 볼 컨트롤 미스. 2대1 상황. 조대현 구패. 아하, 이거 뭡니까? 조대현, 임상동, 홍종호입니다. 홍종호 들어가지 않고 김상영. 남은 시간 9.9초, 9초입니다. 9초. 들어가자 리바운드 한재동. 아하, 들어갔다 나옵니다. 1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14대 10, 넉점을 현대백화점이 앞서갑니다.